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. 여기는 골드키위 농장의 동해 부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가지가 잘 나와 있는 것들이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겨울에 탈수 관계거든요. 가지가 아주 잘 나와 있는데 여기서 끝까지 가지가 이렇게 잘 형성되어 있다. 그런데 여기도 한 눈씩 일부 갔다는 거죠. 여기 나와도 되는데. 그런데 요 부위에는 어쨌든 간에 그런 대로 좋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가지가 아주 제대로 잘 뻗어 있죠. 근데 가지 길이, 열매 안정한데, 요런 거는 이제 눈을 우리가 쏘물어서 뽑은 거고, 이렇게 뽑을 정도로 안정화되어 있네요. 그러나 옆에 가지는 또 정확하냐면 그렇지 않기도 해요. 요 가지도 가지가 형성이 잘 돼 있고 열매가 안정화되어 있어요. 눈을 이런 거 눈을 뽑은 거지 눈이 죽은 건 아니라는 거죠. 이렇게 결과를 잘 시킬 수 있는데 그거는 겨울에 탈수 때문에. 그러면 이 가지는 여기부터 과실이 열렸는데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요 눈에서는 이제 겨울에 그 탈수, 그리고 이 가지들이 형성이 여기도 한 가지 큰 가지 잘랐는데 여기도 순이 나야 되는데 조금 안 난 거, 그리고 여기 가다 보면 여기도 겨울에 탈수로 해서 응한 거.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이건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됐습니다. 여기도 겨울에 눈 탈수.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 가지가 탈수가 안 돼야만이 이렇게 과일을 자라는 데라든지 생육이 안정적입니다. 이렇게 기본이 먼저 돼 있고 난 다음에 하는 게 제일 좋다. 그 원인으로 보면 이게 농장 대표님께서 이 그린키위 헤이워드 그 종을 2005년도 심었다는데 이건 상당히 밑둥이 큰데 잘라서 새로 고접을 붙여서 이렇게 키우는 형태로 키웠다. 이거는 대목이다 보니까 이런 형태. 그리고 요 옆에 보면 대목의 잎을 한번 보면 이 정도의 잎은 크기 나옵니다. 저 손바닥을 해도 손바닥에 펴도 조그만합니다. 이 정도 큰 잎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서는 이게 넓이가 한 약 그 40 정도까지 나오고 길이도 약 한 35에서 40 정도 크기의 잎의 크기가 나왔다는 거죠. 그러기 때문에 이게 과거에 재배할 때 이 자리에 땅이 솟아올랐다. 퇴비를 많이 줘가지고 유기물 함량을 많이 늘렸는데 그것이 지금은 도리어 동해가 돼서 해가 돼가 돌아온, 이렇게 탈수 현상으로 해가 돼 가지고 돌아온다. 그런 현상이 지금 현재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겨울 동해에 대한 부분을 탈수에 대한 부분, 겨울 물주기 그런 부분을 상당히 유념해야 된다. 그리고 지금 현재라면 이렇게 영양 공급을 못 받아서 이렇게 마그네슘 결핍처럼 이렇게 보일 때는 골드 칼라 1.5리터에 설탕 500g, 요소 1 내지 1.5kg 혼용해서 살포해서 질소 공급이 우선이라고 봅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잎이 노화나 가리에 의한 부분을 치유해야 된다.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주 대정 지역의 골드키위 농장에서 동해 및 일반 생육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